기업의 이윤 극대화보다 상생의 가치를 실현시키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부산 커피 협동조합은 유럽 구십 년 전통의 에피코사와 공식 수입 계약 체결, 퀄리티 높은 다양한 생두를 기반으로 원두커피와 더치커피를 제조, 납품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에스프레소 원두커피 머신기와 냉온수기, 정수기 등을 렌탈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건강한 식음료를 제공합니다. 더 행복한 내일을 꿈꾸며 기회를 가질 수 있게, 희망을 나눌 수 있게, 나 자신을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사람 중심의 기업.